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원상 서원문에 무상으로 보면 우주의 성주괴공과 만물의 생로병사와 사생의 심신작용을 따라 육도로 변화를 시켜 혹은 진급으로 혹은 강급으로 혹은 은생어해로 혹은 해생어은으로 이와 같이 무량세계를 전개하였나니, 이 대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상으로 보면 이렇게 시작되죠. 이 문장에서 무상으로 보면에서 이 보면은 일원상을 무상의 차원으로 보겠다는 것입니다. 무상은 없을 무, 항상 상으로 상주함이 없다는 것인데요. 무상의 관점으로 보면 시공간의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이 무상은요, 덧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덧없어서 이렇게 헛것이다, 가짜다, 이런 뜻으로 일원상 서원문에서 무상으로 보면 이라고 말한 이 무상은 그런 뜻이 아니라 무상은 생생약동하게 변화하는 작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변화하는 작용을 말하지 그것이 뭐 헛되고 뭐 가치 없고 뭐 뜬구름 같고 그런 뜻으로 무상을 쓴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무상의 차원으로 보면, 무상으로 보면 일원상 서원문에서 이렇게 말하죠. 첫째, 우주는 성주괴공으로 변화하며, 둘째, 만물은 생로병사로 변화하며, 셋째, 사생은 심신작용을 따라 육도로 변화한다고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우리가 고려해 봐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혹은 진급으로, 혹은 강급으로, 혹은 은생어해로, 혹은 해생어은으로 이 문장이 나와요. 근데 이 문장을 앞문장, 앞에 나오는 문장과 어떻게 연결하여 읽느냐, 읽어야 할까라는 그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 문장을 우주, 성주괴공하는 우주, 또 생로병사하는 만물, 그리고 육도 변화하는 사생, 이 전체를 받는, 전체를 받아서 연결하는 문장으로 읽을 것인지, 아니면 그 육도 변화하는 사생의 심신작용에 한정된 문장으로 읽을 것인지의 여부를 따져봐야 됩니다. 만일 사생뿐만 아니라 우주와 만물에까지 이 문장을 연결해서 읽는다 하면 우주, 성, 성주괴공하는 우주도 진강급의 변화가 있는 것이고요. 또한 만물, 우주와 만물이 진강급의 변화가 있는 것이고, 은과 해, 이게 은에서 해로 이렇게 변하는 은해로 변화하는 작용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대종경 변희품 육 장의 말씀입니다. 서대운이 여쭙기를 천지에 진강급이 있다 하오니 조선이 지금 어느 기에 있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진급기에 있나니라. 다시 여쭙기를 진강급의 기한은 얼마나 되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과거 부처님 말씀에 일대급으로 천지의 한 진강급기를 잡으셨나니라. 정산종사 법어 원리편 삼십칠 장에서요. 정산종사께서 말씀하시기를요. 자, 이때 학인이 묻기를 진급과 강급은 반드시 수행 여하에만 따라서 되나이까? 정산종사 답하시기를 진급과 강급에는 자연이 되는 것과 인력으로 되는 것이 있으니 자연으로 되는 것은 천지의 운행하는 도수에 따라서 저절로 진급 혹은 강급이 되는 것이요, 인력으로 되는 것은 수도와 행동 여하에 따라서 각자 업인으로 진급 혹은 강급이 되는 것이니라. 이렇게 대종경 변희품 육 장과 정산종사 법어 원리편 삼십칠 장에서 천지의 진강급과 각자 업인에 따른 진강급을 말하고 있는데요. 천지 운행의 도수와 각자의 업의 작용에 따라 진강급이 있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여기서요, 우리가 살펴볼 것이 뭐냐면 천지 운행하는 도수가 그냥 천지 자연, 천지 자연의 변화 자체인가라는 고려가 필요합니다. 천지가 막 이렇게 봄, 여름, 가을이 변하고 뭐 이런 것 자체가 진급, 강급하는 현상이냐 이거죠. 근데 여기 보면 예시된 것이 나오는데 뭐가 예시가 됐냐면 조선의 경우를 예시를 하십니다. 이때 조선이 진급기에 있다는 이 말은 조선이라는 기세간, 그, 그 기세간에 인연된 사람들의 심신작용의 흐름같이 조선이 진급기에 있다는 그 표현은 그러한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관계된 어떤 그런 전체적인 공통된 어떤 공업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천지운행의 도수나 조선의 운수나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만든 어떤 공통된 그 인연이 시절 인연에 따라서 이렇게 흐름이 흘러가는 그러한 공업, 공업 정도로 이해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또 고려해 보아야 될 사항은요, 우주의 성주괴공이나 춘하추동의 계절 변화를 진강급, 진급, 강급으로 평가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한 예로요, 봄은 진급기인지 또는 겨울은 강급기인지 또는 그 반대인지 우리가 그것을 평가할 수 있냐 이겁니다. 또한 만물의 생주이멸, 생했다가 주했다가 이렇게 변화했다가 멸했다 하는 이 생주이멸 또는 생로병사 하는 이 변화에도 진급, 강급의 이 진강급과 은혜, 은혜와 또 해독, 어떤 것은 은혜롭고 어떤 것은 해롭고 이런 은, 은혜의 가치를 부여할 수 있냐는 겁니다. 만일 그렇다면 우리가 늙는 현상이나 죽음을, 죽는 거, 노사를 강급이나 해독이라고 우리가 본다고 하면 인간의 삶은 강급과 해독으로 방향이 그냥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냥 우리는 강급대 가는 겁니다. 그냥. 그래서 이 말은 우리가 생로병사의 현상, 생로병사의 현상이 진강급 그 자체가 아니라 생로병사를 대하는 심신작용에 따라 진강급이 있어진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걸 종합해 보면은 혹은 진급으로, 혹은 강급으로, 혹은 은생어해로, 혹은 해생어은으로의 문장은 앞에 문장인 사생의 심신작용에 따라 육도로 변화를 시켜에 국한된 문장으로 읽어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은 육도 변화의 구체적인 내용이라는 것이죠. 사생의 심신작용을 따라해서 보면 이 사생이 나옵니다. 사생은 생명의 출생 방식에 따라서 태난, 습화 네 가지로 분류한 형식인데요. 보통 태생은 인간처럼 태, 그러니까 자궁에서 태어난 것이라면 난생은 새처럼 알에서 태어나는 것, 습생은 습한 곳에서 태어나는 것으로 보통 뭐 우리가 벌레, 뭐 지렁이, 뭐 곤충 등 이런 것이 속한다고 보고 있고요. 화생은 화, 변하는 화, 화생은 과거의 업력에 따라서 무엇에 의탁하지 않고 홀연히 나타나는, 그냥 홀연히 나타나는 거죠. 도깨비나 신 또는 천상, 지옥과 같은 존재로 봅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보면은 뭐 모체가 다 있는데 화생은요, 모체가 없이 자기의 업에 따라서 그냥 후련히 생긴다는 것이죠. 이 사생은 모두 깨치지 못한 미혹한 중생으로요, 우리가 보통 육도로 윤회하는 존재라고 봅니다.
근데 이 사생은요, 사실 현대 생물학적 시각과는 차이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곤충의 경우 현대 생물학으로 보면 알로 나는 난생도 되고요. 잠자리 유충 같은 경우는 습기에서 부화하기 때문에 습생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생은 사실은 현대 생물학적 분류와는 다른 시각이다, 다른 관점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입니다. 이걸 막 현대 생물학적으로 계속 분석해서 보면은 이게 안 맞습니다. 보는 시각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육도로 변화를 시켜 해서 육도는요, 우리가 보통 천도, 인도, 수라, 축생, 아귀, 지옥 이렇게 보죠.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축생, 아귀, 지옥을 삼악도, 세 가지 악한 그 악도라는 거예요. 그리고 천도, 인도, 수라를 삼선도, 세 가지 선도다 이렇게 말하는데, 다만 이제 대종사님께서는 월말통신 제삼십육 호의 사생과 육도라는 제목의 법설에서 천도와 인도를 선도라고 하시고 지옥, 아귀, 축생, 수라를 악도라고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통 진급, 강급의 이 진강급과 은생어해, 해생어은, 그러니까 은혜에서 해가 생기고 해에서 은혜가 생기고 하는 은생어해, 해생어은은 육도윤회의 승강급을 나타낸 말로써요. 악도에서 선도로 올라가는 것은 진급이요 은생어해라면 선도에서 악도로 내려가는 것은 강급이요 해생어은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은생어해라고 말할 때는 거기에는요, 은혜에서 은혜가 나오는 은생어은까지를 포함한 말이고요. 해생어은이라고 말할 때는 해에서 해가 나오는, 계속 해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해생어해까지를 포함한 말이라고 우리가 이것을 해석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종합하면 사생의 육도 변화는요, 심신작용을 인연하여, 그렇죠. 심신작용 인연하여 인과보응의 이치에 따라서 변화되는 것이라면, 만물의 생로병사는요, 음양상승의 도를 따라 변화돼 각자의 짓는 인연에 따라서 생사의 차이가 있게 되며, 우주의 성주괴공도 음양상승의 도를 따라 변화돼, 음양상승의 도를 따라서 변화돼 어떤 부분은 성 이렇게 생기고요, 생성되고, 어떤 부분은 그게 이렇게 어느 정도로 이렇게 주하고 안정되게 주하고, 어떤 부분은 이렇게 계속 무너지고, 어떤 부분은 완전히 멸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대종경 변이품 사 장에서 대종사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우주의 성주괴공도 인간의 생로병사와 같아서 인생이 한편에서는 낳고 한편에서는 늙고 한편에서는 병들고 한편에서는 죽는 것이 끊임없이 계속되는 것 같이 천지에서도 성주괴공의 이치가 천만 가지로, 천만 가지 분야로 운행되어 지금 이 시간에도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고 그대로 머물러 있는 부분도 있으며 무너지는 부분도 있고 없어지는 부분도 있어서 늘 소천소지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이거, 이 말은요, 우주의 성주괴공과 만물의 생로병사와 사생의 육도 변화의 작용을 무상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여기 보면 이와 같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라는 이 말은 앞에 문장, 이와 같이라는 문장의 앞에 나오죠. 즉 우주의 성주괴공과 만물의 생로병사와 사생의 심신작용을 따라 육도로 변화를 시켜 혹은 진급으로 혹은 강급으로 혹은 은생어해로 혹은 해생어은으로 이 문장을 받는 말입니다. 결국 우주와 만물과 사생의 변화 현상을 그냥 통째로 지칭하는 말이죠. 이와 같이, 같이 이렇게 말할 때는요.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무량세계로 전개하였나니의 이 무량세계는요, 없을 무 헤아릴 양, 헤아릴 수 없는 세계죠. 근데 이게 이제 유상으로 보면 전개되는 무량세계가 시공간을 초월하여 무엇이라 사량할 수 없는 불변의 무량세계라면, 이 무상으로 보면 전개되는 이 무량세계는요, 시공간에서 무수히 헤아릴 수 없는 다함이 없는 순환무궁한 변화의 무량세계라는 것입니다. 전개라고 할 때 이 전개는 펼전 열 개로요, 펼쳐 열어 벌려놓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면, 한편으로 말하면 전시해 놨다는 겁니다. 전시됐다. 그러니까 유상관, 우리가 유상자리에서 보면 유상의 무량세계를 전시해 놓았고요. 무상관, 무상의 건물에 무상의 무량세계를 전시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유상자리로 보면 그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무상자리로 보면 또 그렇게 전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일원은 유상의 무량세계를 전개하는 동시에 무상의 무량세계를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로 두렷한 일원상 자리가 그렇다는 것이죠. 결국 유상과 무상은 일원으로 한 자리이며 무량세계로 한 자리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일원상 서원문에 무상으로 보면 우주의 성주괴공과 만물의 생로병사와 사생의 심신작용을 따라 육도로 변화를 시켜 혹은 진급으로 혹은 강급으로 혹은 은생어해로 혹은 해생어은으로 이와 같이 무량세계를 전개하였나니 이 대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